<clears throat> 자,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자, 이제 소리 들으시는데 뭐 불편한 점 없으시죠? 자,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clears throat> 곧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으로 어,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들? 준비됐으면 우리 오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자, 오늘도 멋지고 근사한 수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바라보면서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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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갑시다.
자, 오늘도 성공의 성공을 네, 완벽하게 걷어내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그쵸. 자, 오늘도 우리 첫 번째 성공의 주인공은 우리 슈덥님으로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아자 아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행복한 인생님께서도 오늘 멋지고 근사한 수익의 주인공 되어 주시길 바라봅니다. 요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자, 초반 러쉬님도 오늘 초반 초반 예, 끝까지 완주해서 화이팅 화이팅 성공에 성공 확실하게 만들어내 보도록 해요. 자, 우리 돈벌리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우리 돈벌림 많이 많이 돈 벌어보도록 해요. 우리 행복한 백곰님께서도 오늘 멋지고 근사한 수익의 주인공 됩시다. 화이팅. 성공은 내꽁님도 오늘 멋지고 근사한 수익에 팍팍 팍팍 일조 하시는 네, 오늘 화이팅. 골드 찐찐찐찐님 골드 찐님도 멋지고 근사한 수익 팍팍 내보도록 합시다요. 자, 우리 원더 원더 원더우먼이 홍이 유진 파파님도 수익 팍팍 내시는 멋진 분들 되시기 바라봅니다. 오늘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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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입니다. 우리 멋진 예, 우리 사나이 우리 진짜 니표님도 오늘도 멋지고 근사한 수익 팍팍 팍팍 내보도록 하죠. 아자아자 화이팅. 자, 우리 북촌 한옥님께서도 만세 만세 부를 수 있는 멋진 수익의 주인공 되시기를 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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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니다요. 네. 자, 어, 이제 명절이 또 며칠 안 남았어요. 어, 그 어, 동안에 우리 멋지게 네, 수익 잘 낼 수 있도록 오늘 최선을 다해 팍팍팍팍 수익 내는 멋진 분들 되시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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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바래바래 바래 봅니다. 자, 오신 분들 우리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어, 오신 분들 우리 인사 한번 해주시고 화이팅 화이팅 활기차게 출발해야 됩니다. 오늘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수익의 네, 주인공이 될 것이다 라는 본인의 확신이 먼저 있어야 되죠. 누가 거저 주는 거 아니니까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야 됩니다. 화성남 행성님, 예, 우리 행운 플러스님 화이팅. 자, 선물 부자님, 해피맘님, 네, 좋아요, 삶의 여유님, 자, 우리 동방미인님, 내 아내 평안님 화이팅 해보도록 합시다요. 자, 그래요. 어, 우리 모두가 모두 함께 복을 만땅만땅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복은 만땅님, 리치 실버님, 호, 황금 호랑이님, 좋아요, 만날 수익님, 자, 우리 삼방주님 어서 오십시오. 제이드별님, 부뚜미님, 녹보수님 반갑습니다. 황금 팝콘님, 큼나무님, 네, 좋은 하루님, 강민우님, 꿈을 이루자님, 해, 빅헤드님, 공미경님, 우리 하루님. 자, 오신 분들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에, 날마다 행복님, 아자아자 화이팅.
자, 우리 한라산 백동님께서 오늘 네, 명절 맞이 자, 화끈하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음, 제 소리 잘 들리시죠? 잘 들리십니까? 어, 아유, 우리 미소 만개님께서도 오늘 수익 많이 내셔서 미소 만개 되실 수 있도록, 예, 어, 일 년에, 예, 한 달에 예, 만 번의 미소를 지을 수 있도록 가봅시다.
미소만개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성공업 가즈아, 안녕하세요.
미소 만개님. 자, 본환자님 어서 오십시오. 어, 이제 밤사이 미국 시장은 그 루틴 맛, 맛, 더 킹, 예. <laughs> 아무튼 그 목사님, 예, 기념일로 휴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트럼프 취임식이 있었고요. 음, 마틴 루터 킹 데이, 예, 이렇게 있어서 음, 휴장이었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휴장, 아, 휴장입니다. 휴장이고요. 어, 그 외에 이제 봐야 되는데, 뭐 유럽이 미쳤네요. 예, 그랬으면 좋았는데, 뭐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음, 강세를 나타낸 그런 어, 날들이었는데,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조금 어, 힘이 약했구나. 아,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음, 다른 나라에 비하자면 일본, 뭐죠? 뭐 대만, 어이씨, 얼씨구, 어, 우리가 조금 많이 약했구나. 어, 우리는 아직 전국이 불안하다. 그리고 이번에 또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내가 알기로는 참으로 안전하고 또 안전하고 또 안전하고, 예, 이런 나라라고 알고 있었는데, 뭐 이거 뭔 개판이야? 예, 그지 않나요? 폭력 사태가 일어나고, 근데 그것이 어, 법원을 습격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니, 이게 어떤 이유든지 간에 누가 잘했고 잘못했고를 떠나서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그런 입장에서는 상당한 우려감을 가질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현재 우리 유튜브 어, 시청자님 쉰한 분 접속해 계시는데 좋아요는 열세 개밖에 안 됩니다. 네, 좋아요 한번 지금 음, 의도적으로 찾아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한 사람이 힘이 더 많이 나겠죠. 음. 자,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인사 한번 해주시고, 예, 오셨으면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중강님, 선주 이기자님, 야수의 심장님, 냥냥봄님, 수익 먹어버려님, 영빙맨님, 호빵맨님 화이팅.
보근만 땅 별표 별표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음, 힘내세요.
성공업 가지야.
초록바다님 안녕하세요. 오이, 우리 보금만땅님 오늘도 복을 만땅만땅 어, 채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어, 외국인들이 비춰지는 대한민국은 참으로 가고 싶은 나라, 한 번은 가고 식도락이 정말 멋있고 맛있는 음식이 정말 외국인 입맛에 잘 맞는 음식을 싸고 매우 친절하고 정이 넘치고 안전하고 또 안전하고 또 안전하고 또 안전한, <laughs> 그죠? 그런 어, 국가의 이미지를 갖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어? 밤새 술을 먹고 돌아다녀도 예, 해코지 당하지 않거나 도둑당하지 않고 뭐 등등등등의 상황들, 카페에서 스마트폰을 노트북을 놔두고 예, 화장실 가거나 이럴 수 있는 유일한 나라, 거의 전 세계에서 스마트폰이나 음? 노트북이나 가방을 놔두고 그 가방에 어, 돈이 얼마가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걸 놔두고 화장실을 다녀오고 커피를 가지러 가고 뭐 이런 어, 상황들. 음, 뭐 어느 나라가 됐든 간에요.
소리천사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뭐 태국이든 뭐 필리핀이든 뭐 유럽 국가 대부분 잠깐 여기서 일 초, 이 초, 삼 초 커피 딱 받으려고 일 초, 이 초, 삼 초 딱 와보면 없어져요.
성공업 가즈아, 안녕하세요.
다 없어져요. 일 초, 이 초, 삼 초 모두 다 노리고 있어요. 외국인 저. 저. 어쨌든 그런 나라에서 우리나라만 좀 지지부진했던 이런 상황을 어 지금 일본, 대만 <clears throat> 초강력한 상승을 보인 뭐 이런 홍콩 항생지수 등등등 지금 일 퍼센트 넘게 심지어 일 점 칠 퍼센트씩이나 올라간 것에 비하자면 외국인들의 이런 매도세가 야, 한국 아직 불안정한갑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민주주의가 어, 상당히 또 괜찮나 싶었더니 아, 아닌가 봐요. 이번에 장난 아니야. 어, 이런 느낌. 음. 이런 거 뭐 그게 주식하고 뭐 상관이 있겠냐 하실 수 있지만 매우 큽니다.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브라질에, 아르헨티나에, 음? 이런 나라에다 투자하시겠어요? 하시겠습니까? 미얀마, 미안, 미안, 미안해 하면서 미얀마에 투자하시겠어요? 그 나라의 사태가 지금 어떠한지 당연히 볼 수밖에 없죠. 러시아 투자하실래요? 우크라이나 어, 시장에다가 투자하실랍니까? 거기에 국채 투자했다가 우크라이나 어, 국채 투자했다가 투자할 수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할 수 했다가 뭐 그냥 우리 한번 망했어요. 음, 빚 못 갚아요. 모라토리엄 딱 선언해버리면 <clears throat> 그러고도 남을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 당연히 다행히 아직은 국가 신용등급이 에, 떨어지진 않았지만 국가 신용등급까지 떨어지진 않았지만 음, 어쨌든 상당한 지금 직전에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 예, 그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엄만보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성공업 가즈아.
자, 어쨌든 어제 미국 시장은 조금 이제 쉬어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일단 최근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놓고 보면 유럽 증시가 매우 크게 올랐어요. 일주일 시간. 어, 홍콩 항생도 네, 많이 올랐죠. 대만도 많이 오르고 중국도 좀 오르고 그랬는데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조금 음, 부족한 그런 상승을 보인 게 아닌가. 어, 사에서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우리는 이번 조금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음, 있었다. 이런 부분들 또 생각해야 음, 될 듯 싶습니다. 그런데 어머나, 이거 웬일이야? 웬열? 웬일? 웬열? 웬일? 웬열? 웬일? 환율이 환율이 그래도 환율이 자 환율이 음, 좀 떨어졌습니다. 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예. 자, 어찌됐건 어, 환율이 저렇게 떨어진 거, 개입을 했든 뭐 뭐가 됐든 예, 환율이 떨어진 건 참으로 참으로 다행이구나. 예, 참으로 참으로 다행이구나. 그래서 현재 천사백사십 원대에 뭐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일단은 그래도 어, 나름 시장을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할 건 아닌가 봐. 예, 시장을 너무 부정적으로만 아, 생각할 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거기 이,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 증시가 어떠한 것들이 올라갈지, 일단 미국은 쉬었으니까 나름 이제 어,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삼성전자, 특히 하이닉스, 요즘 하이닉스가 매우 어, 흐름은 좋다. 매우 예, 흐름이 좋다. 매우 흐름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상당히 매우 예, 흐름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의심할 여지 없이 상당히 어, 반도체, 그 다음 어제는 이차전지도 꽤나 약진을 했죠. 이차전지 지금 뭐 비상 뭐 티에프 뭐 만든다고, 음, 정부하고 예, 이차전지 기업하고 만든다고 하면서, 그 다음에 최근 출하량도 좀 늘었다고 해요.
센터갑 최저향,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음, 지금 현 상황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어제 예, 움직임이 조금 억울했어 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센터갑 최고 상향,
어제 우리 시장 부분들이 조금은 어, 세게 갈 수도 있었을 텐데 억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충분히 예, 강세 움직임 나타날 수 있어.
센터갑 최고 상향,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상방 보세요. 상방 보자. 요 위로 올라갈 거다. 어, 잘하면 아직 우리가 사 일 남았잖아요. 잘하면 저 파란 선 터치, 요 파란 군, 영역, 예, 요 파란색 영역에 터치하러 올라갈 수도 있어. 음, 어쨌든 이십, 백이십 선, 예, 어쨌든 백이십 선을 가보는 그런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진 않을까, 음, 싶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 좀 기대를, 어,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어제, 음, 미국은, 어, 마틴 루터킹 데이로 휴장이었지만 일단 트럼프가, 음, 뭐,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외국에다가 일단 관세 부과하겠어. 뭐 당연하죠. 이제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것들 얘기를 한 거고, 국가 에너지 비상사태. 예, 여기 중요한 거예요. 에너지 비상사태. 에너지에 대한 진심이구나. 그러니까 그 에너지가, 어, 화석연료 쪽은 수출을 하기 위한, 마파 켜져 있는데?
센터갑 투자향.
마파 켜져 있잖아요. 안 켜져 있나요? 음, 다시 재접속해 보세요. 그 마파가 안 켜졌으면 아마 다른 분들, 예, 께서 먼저 네, 얘기를, 예, 예, 켜져 있죠. 예. 제가 오늘도 약간 캔들 몇 개를 더 끼워 넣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갭상승이 있어서, 어, 조금 디테일하게 보기서 지금 약간 그거하고 이따가 이렇게 좁아, 좁혀 드릴게요. 음, 더 많은 캔들이 보일 수 있도록. 자, 어, 아무튼 그래서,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상방 보자. 오늘 최대는 이천오백오십, 음, 갈 수 있을까? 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거는 어렵습니다. 아, 이천오백오십까지 가기에는 우리가 상승, 어저께 이제 미국 시장이 뭐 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이 퍼센트 막 이렇게 올랐으면 기대해 볼 만한데 그러지는 못했고, 여기서 끝났으면 또 기대해 볼 텐데 밑에서 끝났잖아요. 음, 밀려서 끝나서 조금은 더 멀어졌으니까. 하지만 이제 요 이천오백삼십오 포인트를 다시, 예, 도전해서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오늘은, 오늘은 부디 오늘은 넘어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어, 드립니다.
센터갑 투자향.
마켓 파워는 지금, 음, 그죠? 갭상승했고요. 어, 마켓 파워는 갭상승했고, 어, 센터 값이 지금 좀 높게 같이, 같이 높게 시작을 했다가 같이 높게 시작을 했다가 지금 힘이 빠지는, 음, 중이네요. 하지만 예, 저렇게 갭상승에 의한 그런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음, 센터도, 어, 지수와 함께 이렇게 올라갔고요. 어, 세력도 오늘 나쁘지는 않아요. 최소한 뭐 어제처럼, 어제는 아침에, 음, 센터도 낮았고 세력도 낮았죠. 그래서 아, 어제는 좀 밀리겠구나. 아침에 갭상승 출발하면 밀리겠어요. 좀 밀렸다가 움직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그렇게 움직였죠.
어제 움직임이 실제로 시작해놓고 이렇게 밀어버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반등자리 뭐 다 봤습니다. 근데 이제 음 거기서도 어 쌍, 음, 그게 나오고 밀렸다가도 다시 거기까지는 올라오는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쌍다가 예, 여기서 있어서 어, 쌍다가 예, 있어서 밀려도 이렇게 깨져도 다시 올라온다 이거예요. 이런 부분들까지 다 예측이 마켓파워에서 맞았고요. 그리고 그 뒤로도 지금 상선 터치를 못하는, 상선 터치를 못하는 이런 어, 구간들은 계속 나오면 약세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도 약세야 이렇게 나타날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되시겠고요. 여기서 쌍다 나왔다라고 어, 얘기를 했는데 그 이후 더 밀렸어도 결국엔 올려놨다. 이런 것들도 정말 마파로서 우리가 활용하는 초급반 내용은 아니지만 기초반 내용은 아닙니다. 이런 내용들은 중급반에서 배울 내용들이고, 지금은 어, 저한테 오시면 초급반 바로 같이 저런 내용들 모두 그냥 배울 수 있어서 지금 하시길 바라고요. 에, 아마도 봄이 되면, 봄이 되면 제가 기초반 수업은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규를 안 받겠다는 뜻이에요. 기초반, 기초반, 기초반 어, 신입은 저한테 바로 수업을 못 받는 상황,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뭐 이월까지는 기회가 있어요. 음, 이월 달까지는 기회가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고요. 어, 아무튼 요렇게, 예, 지금 그 있고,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오늘 이렇게 어제처럼 이렇게 메가리 없이 이렇게 이렇게 밀리는 그런 상황보다는 어, 이거 빨간 선, 첫 번째 빨간 선을 뚫으려고 도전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업종별로는 아무래도 일단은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얼만큼 힘을 좀 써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오오오오오오오 그리고 음, 사실 하이닉스도 많이 올랐어요. 그죠? 최근에 많이 올라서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지만 이십이만 원 음, 확실하게 넘어가는 모습도 좀 보고 약간 쉬어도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올라갈 수 있는 힘들을 좀 봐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어제 원전이 좋았는데 원전이 오늘도 힘을 쓸 건지 좀 보자고요. 일단은 원전도 쉽게 꺾이지는 않는 그런 마음. 횡보하거나 음, 눌러준다면 저는 올라오면서 약간의 비중을 좀 줄였어요. 약간의 비중. 어, 지금 칠십 퍼센트는 가지고 있고요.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줄였는데 다시 내려오면 잡을 겁니다. 그리고 어, 서전기전을 또 가지고 있어서 네, 이제 수익을 좀 냈고 내려오고 또 이렇게 조금 더 내려오면 또 이거 다시 잡을 것 같기도 해요. 어, 일부는 갖고 있는데 비중은 조금 이제 어, 줄어든 상태라서 네, 그래도 눌러주는 뭐 그런 구간에서는 충분히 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원전도 계속 봐야 돼요. 어제 우리 그 새로운 뉴페이스 우리 음, 그죠? 어, 뉴페이스가 지금 한 번, 한 번씩 방송 참여해서 어, 인사이트 같이 좀 해줄 거예요. 어제 우리 이름을 업사이클 연구소로 바꿀 예정입니다. 업사이클 연구소로 바꿀 예정입니다. 이지스쿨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뭔가가 어렵다, 뭔가가 눈에 띄지 않는다, 막 이런 뭐, 업을 빼면 안 되구나, 업사부는. 그래서 <laughs> 최종적으로 아마 업사이클 연구소가 될 것 같고요. 어, 어제 우리 유창희 대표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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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만 아니라 변영인 대표님까지 합류해서 남자 셋이 예, 음, 이렇게 어제 많이 알려드렸습니다. 비장의 무기, 비장의 무기를 어제 깨우쳐 어, 드렸으니 여러분들 또 참고해서 한번 봐보세요. 음. 자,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지금 일부러 한 번씩 콕 찾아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동시 접속 지금 음, 구십세 분이 접속을 하셨는데 좋아요는 스물여덟 개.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더 깨끗한 음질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마이크 시설을 또 조금 이렇게 바꿨어요. 주변 소음이 안 들어갈 수는 없는데 조금이라도 덜 들어가고 바깥에 차 지나가는 소리까지도 이게 들어가는 마이크다 보니까 어 그걸 마이크 조절하고 대신에 제가 이제 가까이에서 얘기하는 걸로 가장 마이크 가까이 음, 바꿨으니까 부디 예.
센터갑 투자향.
자, 우리의 노력들이 모두 어, 성과를 거두기를 바라봅니다. 자, 오늘 음, 우주항공주 있죠. 그 에이피 위성, 예, 요거 살짝 내려왔는데 요런 놈들도 오늘은 좀 힘을 쓸 것 같습니다. 세트랙 아이 이십 선에서 반등 구간들, 캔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십 선 반등, 예, 요 구간들 있죠. 음, 캔텍, 어, 에이치브이엠 뭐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또 이렇게 보다 보면 어제 한번 힘쓸 뻔 했는데 뭐 제이션 시스템이랄지, 음, 에이럭스 같은 드론들도 나쁘지 않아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죽어도 못 보네.
유키카스테라님 에드벌룬 두 개 감사합니다.
예? 음, 함께 무조건 가야 돼. 슈퍼사이클이야. 슈퍼사이클 중에서 업사이클을 타고 있는 조선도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조선, 조선, 조선 기자재 계속해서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요즘에 태양광과 풍력과 이게 왔다 갔다 좀 하고, 환경 관련주들, 탄소 배출 뭐, 예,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나와. 요것들도 봐야 될 섹터들입니다. 어제는 그 대왕고래, 음, 연관주들 묶여 있었던 것이 미국하고 엮여서 또 상승이 잘 일어났으니, 예, 그런 부분에서도 볼 수 있겠죠. 자, 오늘도 이제 정치 테마주 김문수 관련주나 뭐 홍준표도 조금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안철수가 살짝 어제는 안철수 쪽이 살짝 이렇게 움직임이 또 나와도 봤는데 봅시다. 그냥 얼마나 또 어떤 움직임들 어, 나올 수 있을지 음, 보면서 어, 대응들을 해 보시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로봇도 잊지 마세요. 로봇주들 아, 안 밀립니다. 로봇주들도 애진간이 안 밀려요. 음, 하이젠 알엔엠 등등등 음. 쪽도 어, 보자. 예, 이렇게 오늘 뭐 올라갈 종목들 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제 우리가 억울하게 좀 덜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들 하시고 오늘 어, 아침 공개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이따가 음, 빠르면 한 시 반, 늦으면 두 시 여러분들 공개방송, 오후 공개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고요. 오늘 어, 저녁 여덟 시에 우리 실전반만, 예, 오늘 저녁 여덟 시에 실전반만 유창희 대표님의 예, 옵션 특강, 음, 옵션 특강이 또 이어지니까 또 많이 참석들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참여하신 분도 강의 들으실 수 있어요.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